사실 저희 일주일 전부터 날짜 잡아놓고 굉장히 조마조마했는데 <laughs> 뭐 오늘 좀 기적처럼 딱 이 시간에 비가 안 와서요. 이렇게 멋진 곳에서 저희가 야외 공연과 전시 오프닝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이걸 좀 앞으로 주시겠어요? 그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이 돌문화공원을 찾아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 공간 누보, 누보라는 뜻이 프랑스, 프랑스어로 새롭다는 뜻이거든요. 모던하고 새로운을 뜻, 뜻하는 우리 그 누보의 이 공간의 대표를 맡고 있고요. 어, 특별히 지금 변시지 화집을 제가 발간하면서 변시지 전시 기획을 이번에 해서 어, 변시지 전시, 이번 컨셉은 아시겠지만 폭풍 속으로 변시지입니다. 네, 아 이게 진짜 폭풍 속에서 폭풍 속으로의 전시를 하는 것 같아서 이게 어, 혹시 비 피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이지만 날씨와 이 전시와 음악이 컨셉이 다 폭풍이에요. 그래서 어, 아마 그 의미가 오늘은 좀 더 남다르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지금 앉을 곳이 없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 코로나 때문에 발견한 새로운 장소예요. 아니었으면 제가 실내로 들어갔을 텐데 저 위에도 보시면 되고요. 계단 옆에 돌 의자 이렇게 어, 거리를 두고 앉으시면 어, 지금 코로나에 큰 걱정 없이도 저희가 이 행사를 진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특별히 귀빈 소개는 못 드리겠지만 이게 오신 분들을 정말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오늘 어, 제주도가 낳은 세계적인 미술가, 제주도의 정말 보물 같은 예술가 변시지 작가의 특별전을 개최하게 돼서 아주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작품들은 아마 기당미술관에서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변시지 작가가 나이 오십에 제주에 왔습니다. 나이 오십에 제주에 와서 어, 황토풍이 나타난 시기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인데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 즉 오십 대 중반부터 나이 육십 대 중후반까지가 가장 힘과 에너지와 기량이 절정에 달했던 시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때 작품이 완성된 작품들을 오늘 특별히 변시지 폭풍 결작전으로 어, 저희들이 전시를 한 열 점 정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한자리에서 보기 힘든 작품을, 폭풍 작품을, 폭풍 감동을 <laughs> 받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 열 점 정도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음, 이 공간을 어, 이렇게 만들어주신 많은 분들이 있지만 이 공간의 백운철 단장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어, 관리소, 저희 기획단 특별히 감사함을 전하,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변시지를 아끼는 정말 많은 분들, 또 돌문화공원을 아끼는 많은 분들이 이 자리를 메꿔주셔서 어, 앞으로 이 공간이 정말 세계적인 명소로 거듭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저희가 변시지의 폭풍을 음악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라는 컨셉으로 이 시간을 마련을 했고요. 저희 제주도의 트리오 바람의 뜻이 보롬이라고 하더라고요. 제 세 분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한번 일어나셔서 네, 인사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지금 트리오 보름이 아마 이끌어가는 수장 역할을 하는 우리 그 문효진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입니다. 너무나 대견한 제주도가 앞으로 키워야 될 음악인인 것 같고요. 그 옆에 우리 바이올린 이름이 이, 김혜미 선생님, 그다음에 첼로의 이현지 선생님 이렇게 같이 어, 모시고 오늘 변시지 작가의 음악 작품과 음악이 어떻게 결이 다 있는지를 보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저희가 오늘 곡을 세 곡을 어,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곡은 이어도 산하, 맞죠? 네, 이어도 산하 컨체르토인데 이걸 다 우리 문효진 선생님이 편곡을 하신 거 맞, 맞는 거죠? 네, 작곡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도 산하. 이어도 하면 변시지 선생님이 가장 즐겨 쓰던, 이거 제가 만든 책인데요. 이어도, 이어도라는 게 제주도에서는 정말 죽어야만 갈 수 있는 꿈의 세계, 가장 힘들 때 꿈꾸는 위안의 세계가 이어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변시지 선생님이 이어도라고 작품 제목을 붙인 정말 걸작이 하나 있어요. 오늘 출품은 안 됐지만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작품이 이어도거든요. 그래서 어, 변시지 선생님이 이어도 산하와 맞물려서 이어도를 어떻게 표현했는지 직접 쓰신 글을 한번 제가 읽어보고 첫 곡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셔도 될 것 같고요. <laughs> 인간의 삶이 고달플수록 이상향을 꿈꾸게 마련이다. 현실에서는 충족되지 않는 그 무엇을 얻을 수 있는 곳을 설정해 놓고 고달픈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위안을 얻는다. 제주도에게, 제주인에게 이어도는 바로 그런 곳이다. 거친 자연과의 생존을 위한 대결에서 제주인의 고생은 남달랐다. 그 때문인지 그들은 죽어야 갈 수 있다는 환상의 섬 이어도를 늘 꿈꾸며 살아왔다. 척박한 자연 속에서 가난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제주인에게 이어도는 천국으로 존재하는 위안의 세계이다. 이걸 남겨두고 가셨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곡 이어도 산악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서 많이 익숙한 음률이 좀 들리는 것도 같고요. 예, 이어도 사나 컨체르토였습니다. 어, 두 번째 곡은요. 아마 오늘처럼 태풍 치는 날 가장 좋아하는 클래식이 뭐냐 하면 아마 이거 나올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베토벤의 소나타 십칠 번이 폭풍입니다. 네, 템페스트. 이게 저기 베토벤이 이 소나타를 만들어서 제자한테 플레이를 하면서, 아, 제자가 물었대요. 이 소나타를 어떻게 연주를 하면 되냐 그랬더니 셰익스피어의 템페스트를 읽으면 이 곡을 느낌을 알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폭풍의 화가가 변시지 작가의 별명인데요. 이 베토벤의 폭풍은 베토벤이 가장 암울했던 시기에 작곡을 했던 곡인데 그 슬픔의 질주가 이 너무나 장엄하고 서정적이면서도 장렬한 생동감이 느껴지는 그런 곡이기도 합니다. 변시지 작가는 태풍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려고 했을까요? 변시지 작가가 십몇 년 동안 뭐 평생을 폭풍을 제주도의 바람을 주제로 작업, 작품 활동을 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닌데, 변시지 작가는 생전에 폭풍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제가 또 하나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풍이 초가 뒷마당에 몰아친다. 그 폭풍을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속에 사람은 태풍에 날아가지 않기 위해 살아남으려고 구부리고 있는 것이다. 내 작품에서의 작폭풍은 독재 정권 하의 시달림에 대한 마음속 저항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다. 작품은 그 작가가 살던 시대의 마음, 심상의 표현이다. 이렇게 폭풍을 표현을 하셨습니다. 어, 단순히 우리가 제주도의 자연인 바람을 표현을 했구나를 뛰어넘어서 변시지 작가는 어떤 역사적인 저항의식이나 특히 제주도에 대한 이 제주도가 당해야 했던 여러 가지 수난에 대해서 매우 마음 아파하면서 그 마음을 바람으로 표현한다라고 많은 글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베토벤의 폭풍과 변시지의 폭풍 어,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베토벤의 템페스트 소나타 십칠 번 폭풍 삼 악장이죠. 네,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익숙한 곡이었죠. 이게 바로 베토벤의 템페스트 폭풍 삼악장이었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한 곡인데요. 음, 마지막은 우리 아리랑 비바체입니다. 아리랑 하면 정말 수많은 음악인들이 다양하게 어, 편곡을 했지만 우리의 정서가 가장 담, 잘 담겨있는, 한국적인 정서가 가장 잘 담겨있는 아리랑을 이 서양악기로 표현한다는 게 어, 어떻게 표현될지 좀 궁금해요. 근데 이 폭풍에 맞춰서 이 비바체 아주 빠르게잖아요. 그래서 아리랑을 아마 우리 문효 선생님이 편곡한 아리랑을 어, 듣게 될 텐데, 제가 굳이 이 곡을 마지막 곡으로 고른 이유는 음, 변시 선생님의 작품에 이 누란색과 검은색이 어디에서 왔다고 생각을 하세요? 어, 저는 변시 선생님의 작품을 한 이 년 동안 천 점 이상을 끌어안으면서 어, 한 이, 삼 년 동안 보면서 느낀 건 정말 많은 작품들이 서양 물감으로 그린 수묵화 같기도 하고 정말 수묵화의 동양 물, 아, 아, 동양화의 수묵적인 기법을 많이 쓰기도 했고 또 그 정신이라든지 이런 게 정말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찾기 위해서 어, 물론 제주라는 소재를 택했지만 이분이 동양화, 서양화 경계 없이 아시다시피 서양화도 최고의 경지에 이르렀지만 다양한 수묵화 작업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수묵화, 동양화, 서양화의 경계 없이 작업을 하셨던 어, 서양 물감으로 수, 어, 동양화를 그린 듯한 뭐 그런 느낌의 작품들이 너무 많다란, 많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인은 이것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색깔이 이, 어떻게 이 색이 나왔는지, 왜 우리가 이분이 음, 동서양을 아우르는 그 경계를 허물었던 어, 미술가였는지 자, 작가였는지 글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토빛. 음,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한 내용 중에 변시지의 황토빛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걸 참 많이 질문하거든요. 그것에 대한 답을 제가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는 아열대 태양빛의 신선한 농도가 극한에 이르면 흰 빛도 하얗다 못해 누릿한 황토빛으로 승화된다. 나이 오십에 고향 제주의 품에 안기면서 섬의 척박한 역사와 순환으로 점철된 섬 사람들의 삶에 눈을 떴을 때 나는 제주를 에워싼 바다가 전위적인 황토빛으로 물들어감을 체험했다.
제주도는 아열대 지방이라 태양광이 강렬하므로 모든 고유색이 변화한다. 하얀 모래가 강렬한 빛 때문에 황색으로 변화되는 것을 마음으로 느꼈다. 이것이 제주도 색이 아닐까 생각했다. 따라서 선은 먹색으로 하는 편이 우리들 정서에 맞다고 생각했다. 사람들은 제주의 상징색을, 상징색을 누런색이 아니겠느냐라고도 하지만 누런 톤도 그림을 그릴 때마다 조금씩 달라진다. 이러한 누런 바탕 위에 검은색으로 형태를 만들었다. 한국 사람들은 예로부터 먹필로 편지를 썼다. 머리도 까맣고 눈동자도 까맣고 먹필도 까맣다. 검은색에 숙달된 민족으로서 한국의 아름다움을 창조하는데 검은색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다. 네, 아리랑 비바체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문효진 선생님, 잠깐 소개 한번 해요. 트리오 보롱, 트리오 바람이 앞으로 어떤 일을 꿈꾸고 있는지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음악과 그림과 그리고 글이 너무 잘 어울리는 이 공간에 함께해서 너무나 감-, 반갑습니다. 너무 여러 각도에서 음악을 듣고 글을 듣고 하면서 어, 마치 정말 옛날 스토리 속에 빠진 느낌이 들어요. 그 시대에 그림을 그리는 순간, 그리고 베토벤이 그림, 아, 음악을 만들었던 순간, 그리고 저 또한 컴퓨터 앞에서 남모를 저의 이야기들을 풀어갔던 시간들이 다 모여서 오늘 이런 시간을 만들게 되었는데, 저희는 이 저희 할머니도 해녀셨지만 제주의 과거와 그리고 미래, 그리고 동양과 서울을 아우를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제주의 자화상들을 기록하고 앞으로도 제주를 알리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쩜 이렇게 말씀, 말도 잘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어, 저희가 전시장에는 한꺼번에 많은 분들이 들어가실 수가 없어서 마스크를 들어갈 땐 저희가 꼭 낄 거고요. 한 열 분 정도만 저희 우리 안내위원에 따라서 이렇게 하고, 저희 이 층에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 마련된 음료와 그 전통 발효 떡이 있어요. 떡을 좀 과일이나 드시고 가시면서 작품을 천천히 아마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저희가 좀 안내를 하면서 폭풍의 바다, 폭풍 시리즈 걸작전을 만나보는 시간을 갖.